세 판에 80kill 이상 하면 가져가라고요? 도합 80이면 됩니다. 골라 골라서.
아니 그래서 점수 다 더해가지고 몇 킬 모자란데.
36kill 해야 돼. 바인드, 연막, 네온?
야, 쟤 네온하면 진짜 날라다녀. <laughs>
네온 승률 100%입니다. 물론 한 판. <laughs> 수비는 셰리프 그냥 가. 달려 그냥.
설치버 설치버. 아, 이거 뭐야 얘.
어? 요로 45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요로 죽었구나.
어야, 욕탕이 둘.
어? 에이스 가자. 어? 신고해도 됩니다. <laughs>
<laughs> 제발 이기게 해달래.
나도 간절해. 오! 레이나 혼자 힘들다, 핑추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
아이고.
지원봇이 해체 중이다.
나이스.
한 명 남았습니다.
요동봇 준비.
나이스! 김백주 뭐냐고! <laughs> 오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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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라고.
오퍼 어디?
아휴, 일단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. 저 아이가 신나면은 아무것도 못 봐요. 이런 일이 흔하지 않아가지고 기쁨을 만끽해야 되거든, 저 친구가. 확 그냥. 오이 좋다. 이야, 토요일님 좋은데?
오!
나이스 나이스.
최종 라운드.
나 지금 굉장히 신중한 게임을 하지 못하고 있어. 어? What?
잘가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있어 있어 있어.
우와. 갑자기 어디 갔는데?
잠깐 B 좀 갔다 왔어요.
이 길이야. 탈출 시작이다. 찌릿할 거다. 자, 가자.
아, 이거 내가
온다. 뒤에 메인 사운드.
오케이, 잡고 갔어. 위에 위에 위에.
머리 맞췄다.
나이스.
어딜 감히 탈출.
top에 사이퍼.
어, 오늘 왜 이렇게 못 맞추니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좀 맞춰라.
아! 아! 레이나 오퍼.
이거 A, go A. 이제 애들 다 B로 돌렸다.
아, 개코 120.
후카 후카 후카.
조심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저기서 안 오는 거 계열받네. 오이.
남았습니다.
뭐야?
선물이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아이고.
까비 까비.
아깝다. 샷 매서웠는데.
매섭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, 샷이.
가자. 가자. 하나 지나간다. 간다. 조심해. 궁극기 준비. 움직이자. 자, 가자. 끝이다.
죽어 씨.
오야.
죽어 씨.
요루레 욕타 저지.
말자고.
끝날 때 되니까 보여주네, 에이스를.
다시 플레 3. 세 판 합쳐서 제일 잘한 거 80kill 가져가라고 했는데 안 됐습니다. 66kill밖에 안 되네. 여기서부터니까. 미션 실패인데 10% 꿀꺽. 뭐해? 오랜만에 신규를 레러리 바로 들어.
너 A다.
A 지점 적 발견.
오, 한 명 잡고 시작하면 좋잖아. 오, 김픽 조이.
재장전 중. 저기. 저리 가.
어우.
렉 걸려.
나이스. 잘했다, 송아.
오야.
어우, 슬라이딩. 오이. 계단.
어디야?
계단에도 있고 그쪽 네가 보는 쪽에도 있어. 오이. 까비. 야, 성민 뭐 보여준 줄 알았어.
나도.
진짜 깜짝이야. 오케이.
공포를 맞이해라.
30초 남았습니다.
언제 들어왔어?
스파이크 설치.
네온 오퍼다.
아, 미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열렸다 진짜.
라스트 하나 어딨지? 나이스.
총 한 번만 사주세요. 형님들 총 한 번.
간다. 간다.
씨씨씨씨.
씨야? 오야.
어딜 감히 궁극기 준비.
아이고, 그래도 둘 잡았어. 삐삐삐. 레이나가 다 잡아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링크. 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.
처치 완료. 지나간다. 간다. 자, 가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찌릿할 거다.
오케이.
충전이 필요해.
오,
가자.
테라, 나이스!
왜?
좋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60.
어!
<laughs>
저 찌리리 감당 안 되네.
에이.
참나, 머리 세대 맞았는데 안 죽어?
아, 0.67초만 버틸걸.
조금만 더 버텼으면. 아쉽다.
어비스 너무 좋다.
부산 앞바다의 반대말은?
부산 엄마다.
뭐야?
헐, 나 부산 뒷바다라고 할 뻔.
Easy.
너무 쉽다.
그럼 서울의 반대말은?
어렵다.
서울?
울서.
아,
자.
와.
아, 만들어냈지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김빙주. 나이스.
떨어졌습니다.
그!
왜 이렇게 잘 봤어?
아니, 김빙주 고스트 좀 잘 쏘는 것 같아.
너희들이 비를 안 온 죄.
<laughs> 삐다.
Nice, nice, nice,
오이.
오!
오이, 오이.
nice.
당근, 당근.
진짜 좋은데?
오이.
에이스 가자.
에이스?
미안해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그냥 보이자마자 잡아버렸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아,
아,
Nice, nice.
나이스.
에이스 할 수 있었는데.
나야. 너의 에이스 뺏은 사람 바로 나야. 나도 모르게 쏴버렸어.
아, 밀어줘야지 지금.
쟤네 이제 개코한테 병 느꼈어.
응, 안 돼. 진짜 개코한테 병 느낌, 지금.
Let's go.
야, 이거 미드 발소리.
와!
같이 미실래요?
어, 밀자, 밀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와우.
아니.
떨어졌습니다.
와!
와, 이모 뭐 너무 잘해.
한 명 남았습니다.
뭐 먹고 각성했어. 뭐야. 아, 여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여기.
처치 완료.
네.
킬조이 변태같이 하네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오! 와, 세 명이 다 쳐다보고 있네.
자, 심호흡하고.
치명타. 상쾌하네.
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미드인가 봐.
선물이다.
아가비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아, 아까워. 나이스, 소미. 나이스!
볼 수 없을걸? 안녕. 잘 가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
뭐야? 이게 바로 싱귤레러티인가? 개잘 맞네.
이번에 B rush.
B rush?
설치 중, 설치 중, 설치 지켜, 설치만 지켜, 설치만 지켜.
목표 제거 상쾌하네.
오픈설 빠지면 돼요 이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
나이스.
왜?
아따, 잘 맞네, 갑자기. 넌 자꾸 저기 숨어있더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한 명 더 있었는데? 킬조이?
어, 78.
확인.
팬텀.
그렇지. 와, 이걸 어이없네. 오.
오! 와, 방금 미친 shot.
아, 봤는데. 으, 아까워.
적군이 한
Nice.
나이스.
Last heaven. 거기서 나올 거예요.
아이고, 설치해야 돼. 한 명 설치해야 돼.
내려온 거 같아. 내려왔어.
아, 어디야?
내려왔.
아이고, 이거는 너무 아쉬운데요.
아, 까비.
GG. 아쉽다.